예, 오랜만에 새벽기도회를 할 수 있어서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늘 건강하시고 평생 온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하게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올려드립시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clears throat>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 함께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이십사 절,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이십오 절 시작.
그들의 지역은 헬갑과 헬레와
알람멜렉과 아맛과 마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벧벨 쪽으로 돌아 스올을 만나고 또 깃다의 골짜기를 만나 에멕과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그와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아시독 지방까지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영원히 이 성읍과 그 마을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헤르몬에서 아나는 삼십 나무에서부터 바다의 메가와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성읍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베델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역과 그 마을이었더라.
<clears throat> 아멘, 아멘. 아, 십구 장은, 여호수아 십구 장은 시므온, 스불론, 또 잇사갈, 오늘 아침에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던 아셀, 납달리, 그리고 이제 내일 본문이죠. 단, 이렇게 여섯 지파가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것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배하는 방식이 참 재미있죠? 어떤 방식으로 했습니까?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 이 제비 뽑는 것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 제비 뽑기가 안 된다. 그러니까 제비 뽑기도 누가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죠. 이 세상 모든 만사를 누가 주관하실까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손 아래 있는 것이지요. 부처님 손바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전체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느냐? 우리는 상당히 어, 이 성경의 해석을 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해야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제가 이제 상당히라는 말을 썼는데 모든 성경 해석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한 부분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곤란한 일이 발생을 하고 사이비나 이단이 나오고 자유주의자들이 나오고 그러는 거지요. 성경 전체 안에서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해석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그 어떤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지요. 물론 성경에 관습이 있고 또 문화, 지리 뭐 이런 그, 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성경 전체 안에서 이 부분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살다가 지금 나왔습니까? 애굽에 살다가 나왔습니다. 사백삼십여 년간을 애굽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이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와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들이 수고하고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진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출애굽을 성공을 한 것이지요. 전무후무한, 전무후무한 한 민족의 대탈출극이 일어났는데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모두가 다 이 대탈출에 성공을 했다는 것은 오직 누구의 은혜일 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지 그 어떤 것을 개입, 어떤 것도 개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믿으시죠? 그리고 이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고 그리고 드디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 가나안이 갖고 있는 성경적 의미가 무엇이냐? 가나안이 천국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전쟁을 했어요. 오 년 전쟁, 더 나아가서 칠 년 전쟁, 이렇게 오 년 전쟁, 칠 년 전쟁 이렇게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오 년 전쟁이라고 하지만 그런데 또 다른 곳에서는 칠 년 전쟁이다 이렇게 또 보기도 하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좀 이렇게 유두리를 둔다면 오 년에서 칠 년 내 전쟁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쟁을 해서 이미 가나안 땅 안에 살고 있는 다른 족속들, 서른한 명의 왕들이 통치하고 있는 그 성읍들을 빼앗고, 그리고 일곱 족속들을 몰아내고, 어, 이러면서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 가나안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를 해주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분배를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남아있는 가나안 민족들과 무엇을 해야만 합니까? 전쟁을 계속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가 함께 모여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가는 것이 아니라 땅을 분배를 받고 난 후에는 각 지파가 그 지역 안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은 아셀 지파는 아주 좋은 땅을 차지했습니다. 납달리 지파도 상당히 좋은 땅을 차지했습니다. 갈릴리 이 동쪽이 아니고 서쪽의 땅을 차지했는데 갈릴리 이 북쪽의 이 동쪽보다 서쪽은 더 기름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장 좋은 기름진 땅을 차지한 지파가 납달리 지파와 아셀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왕정 국가가 되고 이제 왕이 다스리는 그 시대가 되었을 때에 왕궁의 식재료를 어디에서 공급을 했을까요? 아셀 지파에서 나는 그 땅에서 나는 그 식재료를 왕궁에 공급을 할 정도였습니다. 상당히 기름진 땅입니다. 그런데 이런 땅이라고 해서 전쟁이 없었을까요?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습니다. 왜냐? 그때 당시에 철병거가 있고 그리고 철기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칼이 있었고 최신식 병기로 무장한 민족들이 있었는데 그런 족속을 몰아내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몰아내지 못하다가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하고 같이 화친을 했는데 화친이 무엇이 된 거예요? 화친이 화가 된 거예요. 그야말로 이 화목할 화자가 아니고 이 화가 날 이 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화친이 되어버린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이 힘이 약해졌을 때에 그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버린 거예요. 아, 애굽에서도 노예 생활을 했는데 세상에 가나안 땅에까지 와가지고 이제 또 뭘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몰아내지 못한, 쫓아내지 못한 그 가나안 족속들의 그 강한 힘에 의해 다시 노예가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 역사가 어디의 역사입니까? 사사기의 역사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대충 어떻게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를 봐야 되는가 감이 잡히죠? 이 가나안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해서 어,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이 땅에 세워지는 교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영적으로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서면 세상 문화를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문화도 교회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저희들이 자라던 시절은 좀 가난한 시절이었죠. 제가 어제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의 모습이라는 그 구 분짜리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재밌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촌스러워요. 팔십 년대인데도, 팔십 년대 동영상인데도 진짜 촌스러워요. 그때 막 포니가 다니고 막 이럴 때거든요. 이 자동차, 포니 택시들이 막 다니고 그럴 때는 뭐 질서도 없어요. 보니까 뭐 도로변에 나와서 택시 잡고 버스 타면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버스에 막 매달려 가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줄서기 운동을 또 잘해서 또 줄 서서 버스 타는 경우도 나오고, 어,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그 시절에는 교회가 세상 문화를 선도를 했습니다. 저는, 어, 잘하는 거는 없어요. 근데 막 조금 아주 그냥 리틀 비트 <laughs> 어, 아주 정말 조금입니다. 조금. 조금씩 이제 막 피아노도 조금, 기타도 조금, 뭐 이런 정도입니다. 근데 저 친구들이나 교회에서 같이 자란 친구들 보면은 지금도 기타도 잘 치고, 어, 이 중년인데도, 어, 또 이 나이가 들었는데도, 어, 이 피아노도 잘 치고, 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다 어디서 배웠을까요? 교회 안에서 배웠어요. 교회 안에 오면 재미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교회가 어디 따라가기에 급급합니까? 세상 문화를 따라가기에 급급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세상을 제자 삼아야 되는데, 아니 세상에, 세상이 교회를 제자 삼아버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해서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계속해서 몰아내고 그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문화를 펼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힘이 약해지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문화를 보니까 아, 짜릿해요. 유혹적이고 매혹적이에요. 재미도 있어요. 감각이 있어요. 매우 감성적이에요. 성적으로 또 얼마나 또 타락을 했습니까? 아, 이런 문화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홀딱 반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미 몇 번 이야기했지만은 바알이라는 그 말 자체가 바엘입니다. 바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또 갖고 있어요. 그들이 믿는 신, 하나님도 우리는 무엇으로 믿는 것이죠? 신. 그런데 오직 참신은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죠. 믿습니까? 아, 그런데 이 바알을 누구로 섬기는 거예요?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어떤 신으로? 하나님과 대등한 신으로 섬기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섬기고 무엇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아스타로도 섬기고 다곤도 섬기고 이런 혼합주의 사상이 강하게 밀려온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가나안 족속들에게 다시 또 점령당하고 그들의 노예가 되고, 심지어는 사사기에 보니까 산에 숨어 들어가서 토굴을 파고 거기서 살기도 하고, 그리고 기드온 시대 때에는 농사를 지으면 농사 추수하기가 바쁘게 와서 다 빼앗아가고, 어, 그러니까 숨어서 막 이 포도주 틀에서 탈곡을 하고 막 이런 일도 일어났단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섯 가지 캐치프레이즈가 있죠. 종교개혁의, 에, 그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이 다섯 가지 솔라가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 아멘. 오직 예수, 아멘. 오직 믿음, 아멘. 오직 성경, 아멘입니까? 그리고 하나가 또 무엇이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믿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아무리 지금 시대가 코로나 시대고, 그리고 때로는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규제를 당하고 행정명령이 떨어지고, 그리고 세상에 또 여러 가지 편리한 거, 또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각적인 거, 매우 감성적이고 매혹적인 거, 이런 것들이 아무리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제 설교 말씀대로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분별할 수 있는 이 역량이 더욱더욱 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험난한 세상, 죄 문화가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들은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 교회가 교회로서의 본질로 나아가 세상을 제자 삼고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고 더욱더 확장해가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가 이 가장 좋은 땅을 분배를 받았는데 이들이 이 좋은 땅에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지파라도 분배받은 땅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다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그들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그런 역사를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가 무엇입니까? 문화를 점령해야 되는 거예요. 문화. 이 사람과 문화를 점령하지 못하면 땅을 차지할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땅을 차지해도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문화를 변화시키지 못하면 그 문화에 흡수되거나 그 문화에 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아무리 사이즈가 크고 아무리 교회가 으리으리한 교회당을 지어도 여러분 세상 문화를 점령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면 그 으리으리한 교회가 당이 그 교회당 안에 있는 성도들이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돼도 세상의 제자가 되고 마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교회 사이즈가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우리들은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편에서 세상을 영적으로 분별해서 우리는 여전히 세상을 제자 삼는 성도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누구의 증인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즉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오직 예수가 구주이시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어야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예수를 믿어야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복음의 역사가 오늘도 확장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을 통하여 오늘도 세상이 변화되는 역사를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까지 와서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땅을 분배를 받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되는 이 사명과 비전을 받았는데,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이 오늘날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일원이 되고 성도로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인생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놀랍고 위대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이 놀라운 말씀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두를 통해서, 우리 삼일교회를 통해서 복되게 확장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들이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서로서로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각자의 또한 기도 제목을 위하여 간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풍성한 새벽 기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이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지혜를 주시옵소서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주시고 재물과 명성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신령한 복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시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도 어, 복된 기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coughs> 복되고 복된 이 귀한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하십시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걸어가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들이 이 새벽에 간구